박현경 기자의 인사이드 America.
현대와 기아 자동차의 차들이 이 도둑질 챌린지의 대상이 되자 대대적인 업그레이드에 나섰습니다. 그런데 그 후에도 계속 도난을 당하고 있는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오늘 아침에 시가총액 일조 달러 클럽에 가입한 기업이 하나 더 늘어났습니다. 그 주인공은 바로 미국의 반도체 기업 엔비디아로 알려졌습니다. 박현경 기자.
네, 안녕하십니까.
현대차와 기아를 중심으로 벌어진 자동차 도난이 지속이 되고 있다, 이런 소식이네요.
네, 월스트리트저널이 오늘 아침 보도한 내용입니다. 이 틱톡을 비롯한 소셜미디어에서 아마 기억하실 겁니다. 현대차와 기아의 그 자동차 훔치는 법을 알려주면서 어, 도둑질을 독려하는 영상이 퍼진 여파로 현대차와 기아, 어, 도난 방지 소프트웨어를 내놓은 게 지난 이월이었습니다.
네.
그로부터 이제 오월이 끝나가니까 한 업그레이드 한 지 석 달 정도가 지나갔는데요. 그런데 아직까지 이러한 문제에서 완전하게 벗어나지 못하고 있다는 지적입니다.
네, 석 달이 지나도록 문제가 계속되는 원인은 어디에 있습니까?
네, 우선 아직까지 소프트웨어를 업그레이드하지 않은 차량 소유주가 많다는 점이 그 한 원인으로 꼽힙니다.
아하, 네.
미국에서 도난에 취약한 것으로 판정된 현대차 그리고 기아의 자동차는 모두 팔백만 대에 이릅니다. 어, 이달 오월 초를 기준으로 그런데 소프트웨어 업그레이드를 마친 차량은 단 칠 퍼센트 정도에 불과했습니다.
아이고, 십 퍼센트도 안 되네요.
네, 그러니까 아직도 대다수 차량들은 업그레이드를 하지 못한 것이고 그 말은 도난 대상이 충분히 될 수 있다는 뜻이 되겠습니다.
예.
그러면 업그레이드를 하지 않은 것은 차량 소유주의 문제다, 이렇게 봐야 하나요?
어, 꼭 그렇지만은 않습니다. 이에 대해서 이제 자, 자동차 딜러들과 몇몇 주의 관리들은, 어, 현대차가 안전 리콜을 하지 않은 게, 리콜을 하지 않은 게 상황을 복잡하게 만들고 있다고 월스트리트저널 측에 전했습니다. 왜냐하면 무료 소프트웨어 업그레이드 조치는요, 안전 리콜만큼 차량 소유주들에게 잘 전달되지 않기 때문입니다. 현대차와 기아는 리콜 대신 딜러들에게 안전과 무관한 문제를 어떻게 고칠지 그걸 안내하는 정비 회보를 돌렸는데요. 이렇게 정비 회보에 실린 안내 같은 경우 리콜 공지만큼 주목을 받지 못한다고 미시간주 한 자동차 딜러는 지적했습니다.
음음. 네. 그리고 자동차를 살 때요, 뭐 정식 딜러도 있는데 다른 자동차 대리점도 있잖아요.
네.
그런 그 다른 자동차 회사 대리점에서 파는 현대차와 기아차, 중고차는 이런 안내를 받는 거에서 제외가 됐다는 얘기도 있어요.
네, 그 부분도 업그레이드 차량이 적은 이유 중 하나가 되겠습니다.
아하, 네.
신문은 디트로이트에 사는 애슐리 싱글턴이란 여성의 한 사례를 소개했는데요.
음, 음.
어, 애슐리는 지난 삼월에 미시건주 앤아버의 한 자동차 대리점에서 중고 스포티지, 스포티지 에스유브이를 구입했습니다.
예.
그리고 그렇게 구입한 바로 다음 날 이 차를 도난당했다고 합니다.
아이고, 네.
근데 싱글턴이 이용한 대리점은 뷰익 지엠씨 딜러였습니다.
그러다 보니 결국 이 스포티지의 소프트웨어 업그레이드 안내를 받지 못했다고 했습니다.
음, 음.
그런데 더 큰 문제는 심지어 업그레이드를 완료한 자동차가 또다시 도난당하는 일이 벌어지고 있다, 이런 소식이에요.
그렇습니다. 이번에 LA에 사는, 어, 샤이나 디아스, 어, 사례를 살펴보겠는데요. 디아스는 도난 방지 소프트웨어를 받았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지난달 자신의 스포티지를 도난당하고 말았습니다. 디아스가 스포티지를 도난당한 건 이번이 처음은 아니었는데요.
아, 그래요?
네, 작년 팔월과 또 십이월에도 도난당했었고요. 이번이 벌써 세 번째 도난당하고 만 것입니다.
그러면 이에 대해서 현대차하고 기아는 어떻게 대응을 하고 있나요?
우선 틱톡과 같은 소셜미디어 업체들과 협력해서 그 도난 챌린지 영상과 게시물들 삭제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지만 그걸 지운다, 지운다고 문제가 해결되진 않는 게요. 어, 최근 차를 훔칠 수 있는 새로운 방법이 포함된 또 다른 새 영상이 다시 등장했기 때문입니다.
어머나, 네.
음,
이러한 도난 사건이 계속되면서 현대차와 기아의 평판이 나빠진 건 물론이고요. 그리고 차를 잃어버린 일부 차주들은 다른 브랜드로 갈아타고 있다고 신문은 지적했습니다.
그렇겠죠.
한편 이 현대차와 기아, 차량 도난에 관한 집단 소송에서 피해자들과 약 이억 달러에 합의했습니다만 열일곱 개 주의 이 법무장관들은 지난달 전국 도로교통안전국에 서한을 보내서 리콜을 공식 촉구한 바 있습니다.
네. 사용하는 자동차와 관련해서 이런 식으로 한번 스트레스를 받잖아요. 그러면 다시는 그 차 안 타거든요. 음. 저도 한번 그런 경험이 있어서 아직도 저는 <laughs> 그 회사 차를 <laughs> 쳐다도 보지 않습니다.
그러지 마세요.
<laughs> 그래.
기아하고 현대가 지금 이 얘기 들으면 또 섭섭해해요.
그래서 잘하시라고요. 처음에 차를 생산할 때부터 잘해주시기 바랍니다. <laughs>
네. 자, 다음 소식입니다. 오늘 아침 새롭게 시가총액 일조 달러를 돌파한 기업이 탄생했다면서요.
네, 미 반도체 기업 엔비디아가 오늘 이 시가총액 일조 달러 벽을 넘어섰습니다. 스튜디오에 들어오기 직전 확인해 보니까 오늘 뉴욕 증시, 증시에서 이 엔비디아 주가 사 퍼센트 이상 급등한 사백육 달러 선에서 거래되고 있었습니다.
음,
그런데 그에 앞서서 개장 직후에는요, 칠 퍼센트 이상 급등해서 사백십구 달러까지 찍었습니다. 그러니까 개장 직후보단 지금은 좀 빠지긴 했습니다. 그래도 현재 엔비디아 장중 시총 일조 백억 달러대입니다.
와, 그래서 이제 엔비디아가 과연 새로운 역사를 쓸 것인가 아닐 것인가 시장의 관심이 초집중되어 있다고요?
네, 장 마감까지 이런 강세가 유지될 수 있을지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네.
장 마감 때까지 주당 사백사 달러 팔십육 센트 이상을 유지하게 된다면 엔비디아는 종가 기준으로도 시총 일조 달러를 넘어가게 됩니다.
음흠. 와.
그렇게 시총 일조 달러 기업이 또 하나 탄생할 수 있을지는 좀 더 지켜봐야 하겠습니다.
네. 지금 한글에 댓글 올려주셨네요. 엔비디아 주식을 묵혀두고 있었는데 요즘 이게 제일 효자입니다.
어, 축하드립니다.
하하하.
<laughs> 대박 나세요.
아니, 그걸 그렇게 그런 소식이 있으면은 좀 알려주시고 그래야지.
알려주시지.
네, 지금 이게 이렇게 시총 일조 달러 기업이 그렇게 많지가 않죠. 얼마 정도나 있는 거예요?
네, 뉴욕 증시에서 시총 일조 달러는 네 개뿐입니다. 애플, 마이크로소프트, 구글 모회사 알파벳, 그리고 아마존입니다. 이들에 이어서 이제 엔비디아가 다섯 번째로 가치 있는 회사가 됐습니다.
음.
전 세계를 통틀어 봐도요, 일조 달러 회사는 한 자릿수에 불과한데요. 블룸버그에 따르면 일조 달러를 넘는 회사는 엔비디아가 아홉 번째입니다.
허.
와, 네.
특히나 반도체 기업으로는 엔비디아가 세계에서 처음으로 이렇게 시총 일조 달러 벽을 넘은 것입니다.
네. 이 엔비디아가 그 주가가 오른 게 최근 들어서 그렇게 폭등을 했다고 하- 해요.
네, 올해 들어서만 주가가 백육십육 퍼센트 이상 급상승했습니다.
예. 예.
엔비디아의 이런 질주에는 최, 챗 지피티로 촉발된 에이아이 붐이 결정적인 역할을 했다는 분석입니다.
음, 음.
엔비디아는 생성형 에이아이 제품을 구동하는 데 필요한 특수 반도체의 세계 최대 제조업체고요.
예.
기술 대기업들의 그 에이아이 군비 경쟁이 시작되면서 이 엔비디아의, 엔비디아의 에이아이 칩에 대한 수요가 폭증했습니다.
아하, 예.
뿐만 아니라 엔비디아는 로봇 공학에서 게임, 광고, 그리고 네트워킹에 이르는 새로운 에이아이 제품과 서비스를 내놓으면서 상승세 이어가고 있습니다. 여기에 자체 버전의 챗 지피티를 만드는 데 도움이 되는 에이아이 슈퍼컴퓨터 플랫폼까지 공개했습니다.
음, 음.
엔비디아는 천구백구십삼 년에 어, 이제 신설이 됐는데요. 처음에는 고성능 그래픽 처리 장치 지피유 제품이 어, 게임용 정도로만 인식됐다고 합니다. 게임 만드는 데만.
네네, 맞아요. 네.
근데 이제는 뭐 가상화폐 채굴부터 에이아이 활용까지 그 폭을 굉장히 크게 넓혔습니다.
네네. 예.
그래서 엔비디아는 에이아이 열풍으로 실제로 커다란 그런 수익을 창출한 몇 안 되는 기업으로 꼽히게 됐습니다.
음, 음.
그렇지만 최근 주가 급등세가 과한 것 아니냐 이런 우려도 일부에선 나오고 있습니다.
네.
이 소식 듣고 또 지금이라도 자꾸 내가 한번 좀 사봐야지 이런 생각을 또 하지 마시기를 제가 <laughs> 권고합니다.
아, 저는 머릿속으로 이와 비슷한 그런 유형의 회사를 한번 찾아봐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고요.
어. 어.
반도체 부품이 종류가 굉장히 많다고 하더라고요.
음.
그래서 그런 거에 좀 아, 앞으로 좀 발전할 가능성이 있는 제품들을 <laughs> 판매하는 회사를 한번 찾아봐야 되겠다 이런 생각은 했습니다.
네.
<laughs> 쓸데없는 생각이라고 지금 저한테 얘기하시고 싶으시죠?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laughs>
흥하고 망하는 건 본인에게 달려있기 때문에 뭐 저는 뭐라고 드릴 말씀은 없습니다만은 이 저 뭡니까 저 은퇴연금이라든지 말이죠.
네.
뭐 이런 것들을 보면은 아니 도대체가 왜 그렇게 안 올라가는지, 다른 주가 주식들은 그렇게 올라가는데 뭐 은퇴연금 갖다 맡겨놓은 것들은 뭐 도대체가 뭐 십 년 동안에 뭐 한 이십 퍼센트 올랐나?
음, 맞아요. 맞아요. 네네. 네.
요즘 뭐 보면은 뭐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씩 막 올라간다는데 도대체 뭐를 사놨길래 저렇게 안 올라가나? 그런 것도 좀 한번 말이죠. 좀, 좀 교육을 좀, 좀 받아보고 말이죠.
음, 그렇죠.
이렇게 좀, 이게 저, 뭐랄까, 이렇게 좀 잘 아시는 분한테서 어떤 좀 얘기를 좀 들어봤으면 좋겠어요.
네.
너무들 은퇴연금 같은 거는 신경들을 안 쓰고 그냥 갖다 놓기만 하고 그냥 잊어먹고 있으니까 이게 뭐 얼마나 올랐는지 모르는데 올라갈 때는 뭐 그저 한 십 퍼센트 올라가다가 떨어질 때 보면 뭐 반이 퉁퉁 떨어져 있고 말이죠.
맞아요. 맞습니다. 떨어지고. 네.
그거 알 수가 없어요. 뭔 거지.
네. 그 연금에 투자하는 그런 방식도요.
음.
그 주식 시장에 투자가 되는 거기 때문에 그 계속 살펴보고 바꿔달라고 얘기하고 해야 되거든요.
네. 어. 글쎄 그래야 된다는데 그런 거를 좀 그러한 그 이 저 중간 브로커들이 말이죠.
네.
좀 잘 좀 이렇게 설명을 해주고 좀 그랬으면 좋겠는데 그냥 뭐 아, 그냥 맡겨놓고 그냥 신경들을 안 쓰고 있고 그분들도 또 뭐 이렇게 신경들을 안 써주시니까 뭐 은퇴한 지 무슨 뭐 몇 년이 십 년이 지났는데도 뭐 십 퍼센트도 안 올라 있고 말이죠.
예. 음, 네. 네. 그, 네. 그렇죠.
그거 좀 억울하다는 생각이 좀 들기도 해요.
네.
어떨 때는.
그럴 수 있어요. 충분히.
네, 네, 네.
네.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박현경 기자였습니다.